자, 물통에 물 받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짜미끼입니다. 오늘은 지금 그 군산에 루시호를 타고서 쭈꾸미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 제가 오늘 사용하실, 사용할 낚싯대는 그 비베이트에서 나온 딥에어 어, 백칠십 미디움 라이트, 그 다음에 한 대는 어, 역시 그 비베이트에서 나온 그 딥에어 백육십 미디움 라이트 티타늄이고요. 그래서 오늘 두 개의 낚싯대를 사용을 해보고요. 어, 채비는 비베이트에서 나오는 에기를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이카다이브, 그 다음에 하나는 요번에 출시한 어, 딥슬로우, 거기에 그, 그 어디 어, 비베이트에서 나온 집어제, 그걸 갖다가 처음에 한번 해보고 잘 안 나오면 집어제를 사용, 이용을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사용해 볼 낚싯대는 그 비베이트 나온 딥, 그러니까 딥에어 미디움, 네, 미디움 라이트 <clears throat> 그걸 사용을 해서 낚시를 먼저 해볼게요. 자, 이거는 비베이트에서 나온 어, 이카다이브 제품을 이용을 해서 한번 해보고, 지금 시작은 뽕돌은 한 이십 호 정도 해볼게요. 예. 뽕돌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뽕돌은 이십 호 정도 사용을 해서 체결을 해봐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 채비는 이렇게 해서 약간 좀 여유줄을 주고서 약간 바닥에서 한번 흘려볼게요. <laughs> 완전히 방생 사이즈 하나 나왔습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자, 이카다이브, 비베이트 이카다이브를 갖다 합세했습니다. 방생할게요. 자, 간만에 한 마리 했어요. <clears throat> 와, <laughs> 이런 사이즈 나오면은 집에 진짜 못 가져갑니다. <laughs> 자, 비베이트에서 요번에 테스트하고 있는 그 딥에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야 살려줄게.
자, 이렇게 비온, 아이고, 야, 야, 또 거기 들어가면 못 살아. 잘 나오는구나. 그래.
근데 형님, 지금 올라오는 게 씨알이 다
네? 어, 요번에는 사이즈가 좀 좋은 건가? 두 마리가 걸린 건가? 아, 그나마 좀 사이즈 좋은 거 올라왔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잡은 것 중에서 제일 커요. <laughs> 그나마 좀 사이즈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까는 이거보다도 더 작았어요. 자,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서 설명드렸듯이 바늘이 얇고 해서 그냥 쑥 들으면은 잘 후킹이 돼요. 끝보기 낚시를 해야 될 상황인데 계속 요런 낚시, 요런 사이즈만 나오고 있어요. 자, 씨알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해가 뜨면은 조금 더 좋아질란가 모르겠는데 집어제를 한번 써볼게요. 자, 오늘 목적은 이제 비베이트에서 나온 마커 투, 어, 얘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집어제 효과가 얼마큼 좋은지 한번 테스트하기 위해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딥슬로우는 지금처럼 쭈꾸미가 작을 때 작게 사이, 그러니까 downsizing을 해서 그 대상어종을 갖다가 잡기 위해서 요번에 출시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못 잡은 건 아닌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폭발적으로 갖다 입질을 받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포인트 이동해, 지금 시끄러우니까 포인트 이동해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발라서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laughs> 너무 작습니다. 이런 사이즈가 또 나왔네요. 자, 어, 무게가 저쪽 내만권에서 하고, 어우, 쌍거리가 나왔습니다. 자, 출발이 좋습니다. <laughs> 아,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만 나오면은 뭐 쭈꾸미 낚시 할만하죠. <laughs> 바늘 없이 낚시했어? 자, 또 왔습니다. 자, 네.
형님, 잠깐만.
감사합니다. 자, 사이즈가 먼바다 나오니까 좋아요. 어, <clears throat> 조금 예민하게 올라타네요. 어이구, 어이구. 자, 이런 사이즈들 그냥 지금은 이런 사이즈들 나오고 있어요. 이게 딱 지금 문어 잡는 느낌이네요. 네, 사이즈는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어, 비베이트사의 딥슬로우, 어, 핑크색은 충분하게 검증이 됐어요. 잘 나오네요. 그래서 에기를 바꿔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조금 색동 컬러로 <clears throat> 어, 바꿔서. 와, 요번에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생호프에 나왔습니다. 돌바닥에 걸렸다 빠져나오면서 쭈꾸미가 덮쳤어요. 자, 색동으로도 잡았습니다. 아까 오전에 요런 사이즈들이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집어제로 발라서 물에서 서서히 퍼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소강 상태일 때 한 번씩. 자, 집어제의 효과인가요? 자, 사이즈도 제가 지금 오늘 잡은 것들이 제일 큽니다. 집어제를 발라서 넣었더니 지금 집어제 쪽을 감싸고, 이렇게. 자, 집어제가 이렇게 아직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집어제를 쓰신다고 해서 바로 얘가 녹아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천천히 퍼지는 거기 때문에 집어제를 밑에 씻어도 됩니다. 역시 그냥 끝신발이 <laughs> 네, 그냥 이런 사이즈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사이즈를, 요런 사이즈를 입질을 느껴야 돼요. <laughs> 자, 이 정도가 진짜 쭈꾸미 사이즈죠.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좀 드셔도 좀 맛있는 거. 자, 비베이트의 어, 색동 컬러, 요건 충분히 테스트를 했고 한 열 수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이제 얘는 고생을 해서 이제 교체를 할게요. 교체를 해서 요거는, 요거는 테스트를 마쳤고 충분히 잘 낚을 수 있는 루어 컬러입니다. 자, 요번에는 어, 선장님 한번 인사 한번 하고 가시죠. <laughs> 자, 군산 루시호 선장님이십니다. 미남이신데 얼굴을 다 가리셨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저 군산 루시호 많이들 저기 이용해 주시고요. 어, 뭐 문어, 아니 문어는 올해 망했고요. 쭈꾸미 갑오징어는 최고니까 한번 입에 한번 타십시오. 자, 세 번째 컬러, 이제 네 번째 컬러죠. 저거 퍼플은 제가 못 잡아가지고, 자, 홀로그램, 홀로그램 이 컬러를 갖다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홀로그램도 넣자마자 토스를 했습니다. 네. 아유, 참. 자, 집어제를 또 한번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안 나올 때는 집어제를 발라서 그렇죠. <clears throat> 잘 안 나오던 게 집어제를 바르면 이렇게 잘 나와요. 자, 이렇게 지금 <clears throat> 비베이트에서 나온 그 에기를 갖고 확실히 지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쭈꾸미가 옆으로 날아갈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자, 저도 이렇게 잡아내면서 이런 컬러들이 얼만큼 잘 반응을 하는지 저도 보기, 보기 위해서 하는 거지, 지금 이 컬러보다 반응이 컬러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테스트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 컬러를 쓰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조과가 약간 떨어져요. 지금 상황에 맞지 않는. 자, 확실히 예민하게, 이렇게 예민하게. 어디 출장 갔다 오셨나요? 그 집어제를 지금 충분히 발라놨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투척하겠습니다. 수심이 지금 몇 미터 안 되기 때문에 한 십 미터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집어제가 들어가면은 여지없이 이렇게 집어제 쪽을 감싸고 있어요. 제가 집어제가 효과가 있다고, 그러니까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고요. 뭐 집어제를 맹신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뭐 액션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제가 폴링 할 때 뭐 받아먹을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안 나오던 거를 집어제를 바름으로써 효과를 더 보고 있다는 거, 예, 그 정도만 참고하시면 돼요. 이게 뭐 만능이 아니기 때문에 뭐 집어제가 정말 뭐 그냥 뭐 일타일방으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뭐 신비의 명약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도움이, 도움이 된다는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지, 그게 이게 무슨 뭐 우리가 만병통치약처럼 뭐 그런 거는 아니에요.
I ain't feeling lonely. Then I wanna miss time to end the ride. Fading it too slowly. With those gone, lift me up this time. You were the only one who got me tripping up inside.
All the words you told me,
자, 제가 계속 못 잡아내고 있었는데 이렇게 집어제를 씀으로써 이렇게 잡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자, 잘 나오고 있어요. 아직도 집어제가 남아 있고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지금 세 번째 던졌는데 이렇게 집어제가 남아 있어요.
See you, all that I wanted was to
또 괜찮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
마지막으로 테스트할 게 여기 해갖고 <clears throat> 콜로사바 고등어 컬러거든요. 올해 고등어 컬러가 핫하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일 핫한 거를 제일 마지막에 테스트를 하게 됐네요. 어, 딥슬로우 그 고등어 컬러. 어, 살 걸렸네요.
Voices getting nearer, heart is pumping, thoughts are running wild.
올라오다 떨어졌. 자, 지금 집어제를 쓰면은 이렇게 사이즈 좋은 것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We got a good thing going, why we gotta feel amplified.
올해 물도 있고 집어제가.
Staying to the morning, countless hours spending by your side. You look at me, I'm soaring, seeing all the truth behind your eyes. See you for a moment, even hope that I can feel you. See you, all that I wanted was to tell you that I need you.
자, 남들 노를 때 한 마리 잡았습니다.
See you for a moment, even hope that I can feel you. See you, all that I wanted was to tell you that I need you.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